아, 폐지를 보여준다?
어야 미친놈아!
뭐가 억울해, 너 억울할 거 없어.
코가 울려서.
자동차 여기 다 나왔는데? 설정 들어가봐. 거기, 거기, 저 아래 보면은 음성 설정 있거든. 저기. 기다려봐. 아니, 그, 어, 됐지?
아, 됐다. 하나, 어.
오케이. 해결해드렸습니다.
뭐 안 해도 상관없긴 했는데.
<laughs> 뭐 안 해도 상관없긴 했는데, 아, 씨. 아, 근데, 어, 오셨구만. 그, 인게임 마이크 들어오시면 돼요.
핑크스 누구야?
네, 요, 요, 요양가요 혹시? 뭐야 이거?
징크스 아론 형.
아,
너 야스오냐고.
나 왜?
나, 나 야스하지 뭐, 그럼.
님,
어차피, 어차피,
아니 너 야스오냐고 물어봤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 왜 아는 형은 왜? 나는 너, 너 야스오냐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아는 형 뭐야?
아니, 아니, 그, 저 뭐냐, 알파가 징크스 뭐냐고 물어보길래.
그러니까 나 왜?
어, 그러니까 갑자기 왜 징크스 누구냐 그래.
너무
배만 있으시면 자기가 하면 되지.
아, 폐지를 보여준다?
<laughs> 아, 얘 왜 이래, 진짜.
너 그만 너 그만하고 네 동생한테 뒤지게 욕 못 처먹었으면서.
<laughs> 미친 건가? 아니, 그, 저, 이거, 이거 한 것도 저번에 씨발 영상 찍어가지고 썼잖아, 심지어.
아 시작.
에, 폐지를 보여준다, 진짜.
그래 보여줘.
아, 진짜 미친놈이야.
진짜 매드무비 보여줄게.
아 별론데 이거 아니다.
아,
이걸로 하자.
아, 뭐냐, 전, 누구 전 여자친구 이름이야?
해가지고.
미친 건가?
예?
그거 되게 위험한 발언이야.
저기요.
그거 너 매장될 수 있어, 사회적으로.
저기요? 저기요?
너 누군지 모르는구나, 가 누군지.
저기 알파씨? 알파, 알파씨 때문에
어 뭐야? 아니 불치가 있었어?
아니, 저기 형, 형님. <laughs> 아니, 제가 막아드리긴 하는데, 씨발, 아니.
불치가 있었구나. 아 나 불치 있는 줄 몰랐다. 아 다시 부활함. 아 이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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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아 나 불치 있는 줄 몰랐어.
어, 그냥
아,
아 불치 있는 줄 몰랐다니까.
아니, 폐지를 캐리해주겠다는데 뭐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저거 딱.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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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불치 있을 줄 몰랐음.
어, 풀치 뭐야?
너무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우! 살벌해라.
알파씨, 알파씨 대가리 박아고, 뭐 여자친구라고? 그냥 대가리 박아.
<laughs>
그냥 대가리 박아.
너 진짜 매장당해, 그거 사회적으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누군데요?
어? 위험해. 아이, 그, 너 진짜 죽어. 너, 너 진짜 내일 진짜 변사체로.
여자친구 하시면 저도 사회적 매장 당하는데.
어? 오케이. 매드무비 준비됐다.
<laughs> 씨발.
레전드. 어, 언제까지 준비를 할 거야 도대체?
매드무비 준비됐다. 보여준다.
도대체 언제야 그거?
미친 새끼.
준비됐어, 매드무비. 보여준다, 이제.
나이스, 좋았다.
뭐 어땠냐? 레전드. 이거 씨.
어, 잠깐, 나 모니터 끊겼다.
어, 어, 형? 형? <laughs>
아, 다시 됐어, 됐어, 됐어.
알려주세요.
와, 딜 뭐야?
축구하세요.
사소해, 사소해.
아니야, 페질이 있잖아.
아, 다시 복구, 다시
사소해.
페질이 있으면 이겨.
복구가는.
패지를 궁 아껴.
됐다.
<laughs> 아, 갑자기 패지를. <laughs> 아이, 저 형님!
아, 이거 끌, 이거, 이거, 그거 땅, 그거였어.
아, 씨발, 그냥 형 끌리면 그냥 내가 알아서 막아줄게, 씨발.
에 여기, 여기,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안 되겠다.
사이러스, 사이러스.
아, 막아주는 것보다 나 그거였는데. 불주 죽이려고 했는데.
아, 나 이번에 대충 할 거야. 그렇게 알고 있어.
예?
궁 있어?
대충 할 거라고.
아까 그렇게 위험한 발언을 해놓고서는 갑자기 대충 한다고 하시면은 할 말이 없는데.
궁, 버, 궁, 잠깐만, 궁, 어, 궁 어디다, 궁 근데 어디다 썼어, 씨발. 쓰긴 썼어? 잠깐, 아니, 썼는데, 없긴 없는데, 쟤 궁 날, 증발했는데?
What? What the?
<laughs> 궁 증발하셨는데요?
What the fuck? Oh shit.
근데 이거, 이거 우리 다리우스 먼저 잘라야 되긴 하는데.
응, 우리, 우리, 그래야 돼.
아, 그래, 내가 다리우스 우리 쪽으로 넘기, 넘길게.
어,
아, 내 쪽을 넘기지 마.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린다.
<laughs>
매드무비 시작해볼까?
와, 손해.
그래. 어?
아니, 개못해, 진짜.
빠졌다.
레전드.
아니, 씨. 아니, 폐지를 이지랄하고 그렇게 하면.
어. 어, 나이스.
아, 이거 아니, 에반데?
와,
당연히
어, 에바야.
과학적으로
아,
에바긴 했어.
레전드.
근데 우리 팀이 못 따라주는데? 하지 말 걸 그랬다.
우리 코코모 씨는 뭐 하고 있길래?
코그모가 물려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었어?
아, 코그모가 물렸어? 미친 거 아니야?
어, 코그모 물렸어.
처음에, 처음에 코그모가 어, 딜교하다가 나, 내가 걸려가지고 레전드였는데 도망가다가 쟤.
아, 그래?
나, 도, 나 다리우스 때 끌렸어.
아니, 아니면
쟤 도망가고 있는데 레전드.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다음 턴 그냥 버릴게.
내가 뭘 해야 돼?
<laughs>
난 오라고 한 적이 없는데. 나 그냥 더 도망가려고 궁 쓴 건데 <laughs> 니가 탄 거야 그냥.
아니, 근데 너무 잘, 잘하긴 했어.
칼,
궁각이. 궁각이 잘 나오긴 했어.
칼.
아쉽긴 했어. 약간 궁각 맛있긴 했어.
음, 맛, 맛있었는데, 씨발.
어, 궁각 좋았는데 내가 피가 없었어.
어, 그니까, 궁은 잘 썼는데, 어, 야, 미친!
뭔가 템이 안 나서 망할 뻔.
아니, 징크스, 징크스.
미친!
아, 미친 거 아니야?
나 궁 없어.
어야, 미친놈아!
어, 쉣.
아, 진짜 또라이야?
레전드네.
아니, 진짜 개트롤 있는데. <laughs> 패작이 한 명 있는데, 이거.
아니, 겨우 뚫었는데 못 잡았어?
아니, 진짜 패작이 있는데, 이거.
아니, 야, 쏘는 놈 대가리 박아.
아니, 이제 말 다리우스, 다리우스 궁 켜져가지고 치려고 했는데 내가 갑자기 다리우스가 이동길 쓰네. 아, 이거 병신아.
다리가 갑자기 이동기가 생겼네? 와. 아니, 그, 알파, 이거 근데 쉴드가 안 되겠다.
저런.
아니, 근데 나, 나 이것도 오, 오, 억울하게 해.
네, 네, 이거.
뭐가 억울해, 너 억울할 거.
어, 이거 한번 들어가 볼래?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
야, 다리우스, 씨야, 다리우스가 이거 켰어.
삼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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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안 되나? 아이, 안 나이스네, 씨발. 아, 형까지.
야 잠깐 이게 끌린다고? 아 나 이게 끌릴 줄 몰랐다.
아니, 형까지?
나 이거 끌릴 줄 몰랐어. 이건 내 실수.
아니, 씨.
미안.
아, 왜 나 불렀었는데?
아, 괜찮아. 누구에 비하면 아주 사소한 실수야?
코그모 요네 탓하는데? 뭐하는 새끼야 저거. 이거 방법 하나 있긴 해.
어. 다리우스 쳐야 돼. 다리우스.
아, 매드몸이 지렸죠?
뭘 매드몸이야?
야 불치 불치 불치.
아, 되나, 되나? 아! 아, 아쉽네. 하고.
어.
어이, 쉣!
맞아. 아, 야, 이 새끼야. 이걸 풀까지 빼면서 날 그거 하려고 하니?
아, 나 궁 없어. 나 궁 없어. 나 궁 없어, 씨발. 나 이제 궁 돌았다. 이제 돌았어. 아!
이 뭐하니? 끝나는 거.
아, 끝났다, 이거는.
어, 폐지로 부활, 폐지로 부활.
<laughs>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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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아, 쟤 나올 때마다 웃음벨이네, 그냥.
빨리 빨리 빨리. 나 kiting했어. 나 최대한 당겼어. 와 됐다.
와, 이게, 이거 됐어?
나이스.
레전드.
최대한 kiting했다.
맞지, 폐지로 부활하면 알아서 된다니까.
씨부한 거 다리우스 이거.
내 말이 맞잖아. 내가 부활하면 된다고.
야, 이 개새끼야. 내가 당겼잖아. 나 십이오 씨야 씹놈들아.
내 징크스 내가 해봐.
아, 알파 캐리했다. 아, 알파 캐리했네. <laughs>
내 징크스 내가 해봐.
야, 이거 안 좋은데?
그거 왜 들어간 거야?
왜 들어왔어?
레전드.
아니, 나 될 줄 알았지.
왜 들어간 거야?
아, 다리우스가 근데 내가, 나도, 나도, 다, 난 다리우스 상대 안 돼, 씨발.
예, 뭐.
아, 뭐야, 이거 왜. 아니, 씨발. 몇 개야.
잘 가요. 몇 명이야?
아니, 몇 개야, 씨발.
이거 할만 할만하진 않은데.
아, 겨우 살아났다, 씨발. 아,
자꾸 여기서 튀어나온 애들이
아, 나 씨발. 아, 나 여기 못 가겠어, 이제.
아, 이거야 돼.
나 여기 못 가겠어.
그냥 나 혼자 치는 거는 레전드.
아니, 캐리하고 있는데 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어, 어, 쉣.
아이씨. 아예 동원이 공 뺏었구나. 아 이자 킬하네 씨.
아, 에반데? 야, 우리 한 명 죽으면 끝난다.
억까다, 억까. 이게 지기 아니면.
야, 씨발, 잠깐만. 우리 팀 태, 이 새끼.
너 세트.
야.
너 세트 하자.